안녕하십니까. 에이피써치 임상언 대표입니다. 채용 일선에서 일을 하다 보면 간혹 서류에는 합격하셨는데 면접을 보지 않겠다고 하시거나 면접을 앞두고 돌연 포기하시는 지원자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지원을 취소하시는 거죠. 지원자 입장에서는 갑자기 사정이 생기거나 상황이 바뀔 수 있는 것이므로 미리만 이야기해 주신다면 이러한 상황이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단, 노쇼는 하시면 안 되겠죠. 한편 열심히 서류 검토하고 면접 일정까지 잡은 회사 입장에서는 이러한 상황이 다소 허탈할 수는 있겠지만 이 또한 채용 현장에서 생길 수 있는 변수로 감수해야 되는 일입니다. 그래도 그런 변수의 여지가 있는 지원자를 미리 알 수 있다면 서류 검토에 참조할 수 있을 텐데 회사 입장에서는 들어온 서류, 즉 이력서만으로는 지원자의 지원 의지나 생각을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헤드헌터들은 지원 과정에서 후보자들과 커뮤니케이션을 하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알게 되는 정보와 느낌, 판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 경험을 토대로 몇 가지 유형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째, 다른 회사를 진행 중이신 경우죠. 구직자들은 구직 활동을 할 때 여러 회사에 동시 지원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여러 군데를 지원하더라도 조금 먼저 지원했던 A회사는 진행이 빨라서 최종 면접까지 끝나 처후 협의를 하고 있는데 최근에 지원했던 B회사는 아직 서류 검토도 결과가 안 나온 상황도 생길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다가 A의 채용이 확정되면 B는 나중에 면접 일정이 잡히더라도 가지 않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B회사가 더 마음에 드는 곳이라면 A의 입사가 확정된 후라도 B회사 면접을 볼 수도 있지만 이미 A회사에 입사해서 출근을 하고 계신다면 입사한 지 얼마 안 되었는데 면접을 보기 위해서 휴가를 내기도 어렵고 그게 가능하다 하더라도 도의적으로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마음에 드는 후보자가 있다면 회사 입장에서는 조금이라도 서둘러서 좋은 후보자가 이탈되지 않도록 할 필요는 있습니다. 좋은 후보자라면 동시에 여러 회사에 합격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둘째, 지원회사에 대한 결정적인 아쉬움이 있는 경우죠. 구직자들은 지원할 포지션의 직무 내용과 역할, 직급, 연봉이나 복지, 회사 이미지나 네임밸류, 그리고 위치 등을 고려하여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요소들이 모두 만족될 수는 없으므로 종합적으로 평가하고 판단하게 됩니다. 이때 이 포지션으로 이직하는 게 종합적으로 볼 때 이익이라도 한 가지라도 마음에 걸리는 게 있다면 결국엔 이것이 발목을 잡게 됩니다. 즉, 총점은 합격선을 상회하는데 꽈락이 하나 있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일단 지원 당시에는 크게 고민하지 않고 전반적으로 괜찮아 보여서 지원을 했다가 나중에 면접이 잡히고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결국 거리 때문에 포기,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셋째, 회사에 대한 안 좋은 평판으로 고민하다가 지원하시는 경우. 포지션은 마음에 드는데 회사의 평판이나 이미지, 음, 이런 것들 때문에 망설이다가 지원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기업 리뷰를 해주는 사이트나 커뮤니티에서 안 좋은 글을 보았다거나 또는 누군가에게 부정적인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다면 아무리 지원에 흥미가 있던 분이라도 망설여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고민을 하신 분들께 저희 헤드헌터들이 드리는 솔루션은 그 회사에 다니는 분을 소개해드리는 것입니다. 우려했던 것이 오해인지 진실인지 확인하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그 회사를 면접 보게 될 때 면접 팁도 얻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넷째, 이직 사유가 불분명한 경우. 이직 사유는 크게 현 회사를 떠나고 싶은 이유와 지원 회사에 입사하고 싶은 이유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후보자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현 회사나 맡고 있는 직무에는 큰 불만이 없고 지원하려는 회사나 포지션에 대해서도 흥미를 크게 표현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도 지원은 하신다고 한다면 원래 이분이 좀 덤덤하신 분인가 보다 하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베테랑 헤드헌터들은 이번 이직을 통해서 본인이 얻게 될 이익에 대해서 생각해 보실 수 있도록 유도를 합니다. 지원을 보다 신중하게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이죠. 다섯째, 면접 스케줄을 못 잡아서. 면접관과 지원자 각각의 스케줄이 너무 바쁘고 안 맞아서 면접 일정을 잡을 수 없는 경우도 가끔 생깁니다. 코로나 이후 많은 기업들이 후보자의 편의와 적극적인 참여를 위해서 비대면으로 면접을 진행하거나 퇴근 시간 이후 또는 점심시간대로 인터뷰 일정을 배려해 주시는 회사들도 많아졌는데요. 그럼에도 직접 대면하는 면접이 후보자를 가장 잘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특정 기간에 출장이 잡혀 있거나 합숙교육, 프로젝트 등이 예정되어 있는 지원자분들은 해당 일자는 면접이 어려울 수 있다고 추천 시 코멘트를 해드리기도 합니다. 이상으로 지원자분들이 서류 합격 후 면접에 불참하게 되는 사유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유들은 면접 불참뿐 아니라 면접 합격 후 입사를 포기하게 되는 사유와도 많은 부분이 겹쳐지기도 합니다. 정리하자면 후보자가 동시에 여러 군데에 지원을 했거나 지원회사에 대한 크리티컬한 아쉬움을 안고 지원했을 때 회사에 대한 안 좋은 평판이나 이직 사유가 불분명하신 분들, 지원 후 바쁜 상황이 예상되는 경우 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구직자와 기업은 서로를 잘 모르기 때문에 면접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궁금하고 우려되는 부분이 있다면 더더욱 만나서 확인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영상은 에이피써치에서 제작하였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거나 포지션 의뢰 및 문의는 에이피써치 홈페이지 또는 여기 보이는 대표번호나 이메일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